슬럼 여러분, 아침에는 역시 동해죠. 이수의 다이브로그. 일단 vamos. 지난번 다이빙 좋으셨는지 구독자 주성 혜진님 또 오셨어요. 이제 사리 식구 되신 거죠? 같은 팀이라면 모두 평생 버디죠. 금강산 봉우리 수심은 20m 정도 됩니다. 햇살이 좋은 날은 봉우리 근처에서만 즐기셔도 시간이 금세 지나가 버려요. 봉우리에서 조금 멀리 떨어져서 감상하는 것도 시간 순삭, 능선을 따라서 유영하는 것도 아주 재밌어요. 화려한 주낙이네요. 주낙은 문어 사냥을 위한 도구라고 합니다. 두 개나 주었어요. 주성씨와 two shot 촬영 한번? 주성씨 그렇게 좋아요? 기쁨을 온몸으로 표현하시네요. 어디를 열심히 가는 이수. 쓰레기 주워요. 한쪽만 장갑 낀 주성씨. 오늘 금강산 8도. 많이 춥죠? 이제 올라가요. 깔끔하게 13분 놀고 상승합니다. 하강하자마자 볼락들이 맞이해주는 이곳은 아까 많이 추웠던 주성씨를 위한 수온 20도 등대 사이트입니다. 천천히 호흡기를 바꿔 물고 이제 한번 놀아볼까요? 바닷속에 펼쳐진 푸르고 드넓은 잔디밭. 아, 정말 예쁩니다. 스페인어 하나 소개할게요. Qué padre. 대박이라는 뉘앙스예요. 한번 해보실까요? Qué padre. 보이세요? 참새 짹짹 대형으로 물고기들이 지나가네요. 그 위로 부시리 3마리. 감성돔, 참복이, 망상어들. 오늘 느낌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역시 전갱이들이에요. 부시리도 요 녀석들 사냥하러 온 거군요. 반짝반짝 너무 예쁩니다. 낮은 수심에 햇살까지 내려주니 해외 바다가 부럽지 않습니다.
방어 새끼가 이쪽 사람들은 마름이라고 부릅니다. 마름이. 마름이가 항상 요때 태풍 오기 전에 여름철에 들어옵니다.
전갱이 무리 속에 부시리 몇 마리가 보이실 거예요. 화면은 이리도 아름답지만 전갱이들은 지금 죽을 맛일 것 같아요. 부시리들에게 안 잡히려고 노력 중이니까요.
부시리들이 분주합니다. 작전 회의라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둘 모이더니 무리를 만들었네요. 비장해 보이는 모습이 전갱이들에게 가려나 봅니다. 부시리가 무시무시하게 생겼다면 가냘픈 눈망울의 전갱이, 정말 대조적이죠. 부시리의 꼬리짓은 정말 파워풀해 보입니다. 신시디님 배에 전갱이 두 마리가 보입니다. 한 마리는 꼬리 부분에 상처가 있네요. 신시디 곁을 떠나지 않는 한 쌍의 전갱이, 만타에 붙어있는 청소 물고기들 같아요. 여기 등대 클리닝 스테이션인가요? 그 상황을 전혀 모르는 신시디. 부시리들을 피해 상어같이 보이는 신시디님 배 아래 숨어있는 걸까요? 이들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어쩜 둘은 커플 같아요. 파트너가 다쳐서 그 곁을 같이 지켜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바로 신시디님 배 아래서요. 사리팀 식구가 되신 혜진씨, 주성씨와 함께 기념 촬영했어요. 주성씨, 이수, 혜진씨. 프레임 안에 이 광경은 무엇입니까? 참복 무리들이에요. 오늘 참복 반성의 날인가요? 성게상 차려주면 딱인데 시간이 아쉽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놀랍습니다. 아직도 신시디 그늘 아래 포지션 고수하는 한 쌍의 전갱이. 수면 쪽에 부시리가 있네요. 묘한 장면입니다. 그나저나 우리 이제 상승해야 하는데 너희들 어떡하니? 끝까지 상승하는 신시디 곁을 맴도는 녀석. 데리고 갈 수도 없고 이제는 인사를 할 시간이란다. 등대 아래 동네는 아주 익사이팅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저녁으로 제리 강사님께서 항아리 불고기를 해주신다고 해요. 촬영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오늘 저녁 먹을 장소예요.
JK 스쿠버는 천학정과 돈독한 관계의 스쿠버 센터예요.
뜨거워, 안녕.
마스코트 별이가 맞아주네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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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자, 들어가자.
리트리버 별이는 덩치는 커도 8개월 여아 강아지랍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화상주의.
의미심장 항아리가 있습니다.
따라라. 오, 제목이 뭔가요?
항아리 삼겹살.
항아리 삼겹살.
제리 강사님의 야심작 항아리 삼겹살 매우 기대가 됩니다.
몇 도까지 올라가야 돼요?
150?
150에서 180? 아까 뚜껑 열어가지고 온도가 좀 떨어졌어. 아하. 교태스러운 자세는 뭐야? 아야! 너.
삼겹살이 익는 동안 별이랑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다이버들.
야, 가만히 있어. 너, 너. 야.
드디어 뚜껑 오픈 시간인가요? 오, 엄청난 비주얼입니다. 다시 봐도 침이 고입니다.
거기까지 내려.
정성껏 하나하나 고기를 옮기고 차분하게 고기를 썰어 나가시는 손길.
엄청 이쁘게 쓰시네요.
저 음식점 하는 사람이에요.
네. 와, 진짜 고생이 많으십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 점 입에 넣어주시네요.
목살.
아, 입안에서 살살 녹습니다.
미쳤다.
함께 먹을 비빔면을 요리해 주시는 창화씨. 비주얼이 끝내주죠?
자, 잘 먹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고기 하나 아쉬워 두 개 올리고 이번에는 비빔면과 함께. 맛있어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렇게 먹고 후식으로 피자 한 판 더.
항아리 사주세요.
저요?
항아리 사주세요. 먹었으니까 사주는 걸로. 항아리 얼마 안 해요.
다음날 아침 날씨 왜 이래요? 음침, 음침합니다. 알고 보니 천학정 착한 가게 기부하시는 멋진 한 대표님. 진지한 눈빛의 이분이 바로 한 대표님입니다. 일단 vamos. 카메라 세워두고 롱호스 목에 감는 장면을 담아봅니다. 오늘 not bad네요. 배에서 정리 안 된 장비들을 하강하고 정리합니다. 모두 놀 준비 완료.
이곳은 우럭대기 사이트, 평균 수심 16m, 평균 수온 18도. 백화현상으로 황량하지만 수심과 수온이 연습용 포인트로는 적당한 곳입니다. 최근 우럭대기에 볼락이 출현한다는 소식을 듣고 설레는 마음으로 들어왔는데 이번에도 놀래미들만 계속 계속 보이네요. 요즘 흔히 보이는 보름달 물해파리예요. 직경이 15cm, 촉수가 2에서 3cm. 이 녀석은 독성이 매우 약하고 콜라겐이 많다고 해요. 화장품으로도 많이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밧줄이 두 개의 홀을 만들고 있네요. 설마 조금 큰 홀로 제가 통과할 수 있을까 생각 중입니다. 살짝 틀어주면 성공. 오, 저도 신기합니다. 배가 불룩한 망상어네요. 뱃속에 아기들이 많이 들어있는 듯합니다. 어지간히 심심했나요? 카메라를 맡기고 성게를 부시는 이수. 슬럼 여러분, 저건 피가 아니라 군소가 뿜어내는 보라색 먹물이랍니다. 바다의 산토끼라는 별명이 있는데 제 눈에는 여전히 징그럽습니다. 후드 당겨 쓰세요. 사진에 못생기게 나옵니다. 이제 상승할게요. 저도 오른쪽 탱크 정리까지 클리어했습니다. 신시디님 포스는 늘 멋지네요. 마지막 탱크 울산바위입니다. 으스스한 분위기네요. 골짜기 탐험 한번 해볼까요? 울산바위에서 보는 노래미들은 정말 커요. 와, 아래서 올려다보는 봉우리 예술입니다.
해면이 쪼개져 있어요. 주변에 조각이 있어 올려나 봅니다. 이번에는 해면에 낚싯바늘이 걸렸네요. 혹시 아까 해면도 이렇게 당겨져서 망가진 건 아닐까요? 고개를 살짝 올려보니 볼락이에요. 이제 상승하겠습니다. 그 귀하다는 점보 도시락을 먹어봅니다. 가격은 8,000원, 면이 8개 들어있네요. 여러분, 우리 또 만나요.
없으면 짜게 먹는 거.
이거
저희는 급하게 하는 거죠?
아니 기존 있는 것만.
면이 좀 두껍네요.
아, 어제. 와, 이 말이 많았어. 이쪽 근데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냐?
4분? 와, 구하기 힘든 점보 도시락 먹어보겠습니다. 네, 말을 잇지 못하네요.